어르신들 가지하면 여름 채소라고만 생각하시죠? 근데요, 지금 시월 가을까지도 영양이 꽉 차 있어요. 보랏빛 껍질 속에 혈압 낮추는 성분, 혈당 조절해주는 성분, 뇌까지 지켜주는 항산화 물질이 가득합니다. 오늘은 가지의 효능부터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조리법 여섯 가지, 그리고 말려서 차로 마시는 방법까지 전부 알려드릴게요. 일. 가지의 효능. 먼저 가지가 우리 몸에 어떤 도움을 주냐면요. 혈압 안정, 혈관 건강, 혈당 조절, 체중 관리, 변비 예방, 그리고 뇌 건강까지 두루두루 챙겨줍니다. 특히 껍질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이라는 보랏빛 성분은 혈액순환을 돕고 기억력 저하를 막는 데 도움이 돼요. 한마디로 혈관과 두뇌 보약이 바로 가지라는 거죠. 이. 가지 건강하게 먹는 여섯 가지 방법. 그럼 어떻게 먹어야 영양이 덜 손실될까요? 방법 여섯 가지 알려드릴게요. 찌기 영양소 보존에 최고, 부드러워서 치아 약하신 분들도 편하게 드실 수 있어요. 구이 오 분이나 팬에 살짝 구우면 속은 부드럽고 맛은 깊어집니다. 올리브유 살짝 발라 구우면 더 좋아요. 볶음 짧은 시간에 센 불로 볶으면 영양도 살고 마늘파와 함께 볶으면 혈액순환에도 도움됩니다. 그릴에 굽기 불향이 입혀져서 입맛 돋우고 껍질째 먹으면 항산화 성분까지 섭취할 수 있죠. 데치기 끓는 물에 살짝만 넣어 무침이나 조림으로 활용하면 좋아요. 오래 데치면 영양소 빠져나가니 주의하세요. 껍질째 섭취. 껍질이 보약이거든요. 껍질이 질기면 칼집만 내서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만 드셔도 가지가 이렇게 맛있고 건강했어? 하고 놀라실 거예요. 삼. 가지차의 효능. 가지 반찬만 해드실 필요 없어요. 말려서 차로 마셔도 참 좋아요. 가지차는 혈압 낮추는 데 도움이 되고 혈당도 안정시켜줍니다. 또 장에 좋아서 변비 예방, 콜레스테롤 개선, 구강 건강까지 도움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특히 어르신들 잇몸 약하실 때 민간에서 가지 꼭지차를 많이 드셨거든요. 사. 가지차 만드는 법. 방법도 참 간단해요. 통째로 말려 쓰는 법. 가지를 깨끗이 씻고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 채반에 올려 햇볕보단 그늘지고 바람 잘 드는 데에서 오십칠 일 말리세요. 다 마른 가지는 지퍼백에 담아 냉동실에 두면 오래갑니다. 차로 끓이는 법. 말린 가지 한 주먹 씹지 넣고 물 일 리터를 약불에서 십 분 은근히 끓입니다.
불을 끄고 오 분 정도 더 우려낸 뒤 마시면 돼요. 따뜻하게 또는 식혀서 냉장 보관했다가 시원하게 드셔도 좋습니다. 꿀이나 레몬 조금 곁들이면 맛이 더 부드러워져요. 어렵지 않죠? 반찬으로도 차로도 보약처럼 드실 수 있습니다. 보랏빛 채소가지, 지금 가을에도 영양이 가득합니다. 오늘 저녁 반찬으로도 좋고 차로 드셔도 건강 챙기실 수 있어요. 오늘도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정보 정확하고 따뜻하게 전해드렸습니다. 이웃집 시니어 소식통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